아키구는 안 피워? 남들과 어울리려면 피우는 편이 좋아. 음, 왜 공안에 들어왔는지 맞춰볼까? 총의 악마를 죽이기 위해서지. 공안에 들어오는 음침한 사람은 전원 그렇거든. 공안만이 총 녀석의 살점을 소유하는 게 허락되니까. 데블헌터 따윈 일찍 죽으니 피워도 상관없을 텐데. 그래죠. 버디가 죽는 건 귀찮으니까 말이야. 저 사람은 이전 버디의 여자친구, 죽은 버디의 유족 등과 트러블이 생기는 건 흔한 일이야. 악마에게 복수할 힘이 없으니까 내게 분풀이하는 거지. 뭐 그런 것도 데블헌터의 일에 포함된다고 생각하려 하지만 말이야. 뭐라고 왔어? 어? 어. <laughs> 그러고 보니 스승님이 그러셨어. 악마가 무서워하는 데블헌터는 강한 녀석도 용감한 녀석도 아니라 머리에 나사가 풀린 녀석이라고. 그러니 아키군은 오래 살 수 있겠어. 한 대 줄게. 어? 오래 같이 지낼 테니 피워줬으면 좋겠는걸. 안 됐는걸. 이게 마지막 돛대. 할 수 없는걸.